근데 걔가 계속 날라다녀.
아니, 이게 개수도 개수인데 그것보다 자꾸 근처로 온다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트랩 같은 걸로 좀 사이즈를 유도하는 게
아니, 여름 초파리는 어쩔 수 없잖아.
여름 어쩔 수 없네.
근데 어쩔 수 있어야 돼.
블러드.
Interrupt.
핸들림. 네.
세상 어떻게 볼게.
하나 썼고, 하나 썼고.
언젠가는
썼어요.
오, yes. 쓰레기 확정.
Interrupt. Watch your step.
얘는 끊을 게 없다.
Watch your step.
암흑시선 빠지고 나면 딜이 확 줄어버린다 진짜.
응, 아직 안 꺼졌어.
Help spirit.
해줘, 딜 해줘.
개부럽다 진짜.
Watch your step.
징기 딜 해줘.
Interrupt.
내려가야겠다. 펀치.
Help Watch your step.
무슨 암사 잘 죽지 애들이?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3, 2, 1.
Help
X 엄청 먹겠다, 강화.
두 개밖에 안 먹을 거예요.
작은 애들 안 먹나? 안 먹네?
네, 안 먹어요.
다행이다.
그래서 그랬더라고요.
Watch your step.
뭐 옛날 강화만 생각하나 보다.
그게 이번에 좀 대중이 없어서 뭐가 먹고 안 먹고를 다 외우고 있었어야 되더라고요. 저 이상 대학에서는 그 다른 새들도 다 먹잖아요.
2,
대중이 없어.
Help spirit.
와, 이거 흑마한테 지겠다, 끝나고.
질걸요?
너프가 많이 됐더라고, 야냥이.
그게 생각보다 많이 먹었더라고 너프가.
아니 흑마 버프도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쪽은 버프가 좀 있고 이게 쿨기 타임만 세요. <laughs> 쿨기 타임은 흑마가 세. 역시.
저는 쿨기도 없는데요.
3, 2, 1.
Help spirit. Move to triangle.
다이나?
어, 잠깐만, 나 이거, 오, 씨, 깜짝이야. 쫄 딱 죽어가지고 그 타이밍에.
아!
AOE incoming.
애들 또 무슨 갑자기?
<laughs> 안 좋은 척인가?
네.
2, 1.
이쪽에 하나.
했어. 남았나?
안 남았어.
네, 다 처리됐어.
없어. 가운데요? 네.
Shockwave. Move to moon.
여기 좀 많아. 저
2, 1.
Help spirit.
급픽스 2개. 여기 하나 있어.
AOE incoming.
광은 그냥 할지도 못하는데.
네. 징기가 날개 피고 있는 상태고 흑마도 숟가락 올리고 있고 지금.
가운데 오케이.
3, 2, 1.
단위를 오지게 쳐야겠다 그냥.
Shockwave.
근데 문제는 그 단일에 <clears throat> 단일이 많이 죽었더라고. 단일이 아까 보니까 다른 사람 보니까.
야냥은 광이나 단일이나 똑같아가지고 단일이 너프되면 광이 너프됨.
오씨, 뭐 댐질이래.
AOE incoming.
2, 1.
Help spirit.
가운데 생긴 것 같고 이제
픽스 2개. 네.
와, 이거 쫄, 잠깐만요. 끝으로 할 거예요, 끝으로. 아, 이거 안 깨도 되죠?
그냥 밖에 쏴, 밖에.
안 깨도 되죠.
Shockwave.
레이모르 6천만 똑같이 아, 내가 제일 적게 쳤네 레이모르를.
이거 자꾸
안 들어갔다.
와, 징기한테 지네, 단일을. 200만 졌다.
내 보관소는 강력한 지맥의 힘을 활용할 수 있는 곳에 지어졌다. 경이로운 힘이지만
살상명령 20% 이게 그냥 알파 오메가인데 딜이.
단수 계산을 이제 새로 해야 되지 않을까?
Help spirit.
뭐야, 앙슨 뭐 한 거예요?
아니, 불도 켜고 뛰어와서 그래요.
Watch your step.
와, 깜짝이야.
아, 너무 빠르게
어우,
<laughs>
뭐야? 천폭이에요?
내가 밀었어.
아,
이 두 마리 다 나왔어요.
어, 뒤에 미친.
하나 했어, 하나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뭐야 저게?
Watch your step.
어, 스턴 변형이다.
괜찮아, 괜찮아. 인생 일중이에요. 이거 따로 잡자, 두 마리는.
아, 이거 재밌는 거 못하네.
아, 그렇네요.
뒤에 하나 있고요.
Help spirit.
이게 조금만 진영 우리 그거 해야겠다. 뭉쳐줘야겠다. 거리가 엄청 멀게 생겨버리네. 텐들리 못 봐줄 때 라면 형이 혼자 봐야 되니까.
저도 보고는 있는데 이게 저는 시야가 거의 벽탱이면 아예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아까 보니까 그 새끼용 깬 자리에 있더라고요. 그 정도 멀리 있더라고.
칠 거예요?
저거랑 같이.
Watch your step.
3, 2, 1.
Help spirit.
다 됐나?
응.
Interrupt.
아, 광딜이 확 올라왔어 이번에. 뚫기만 킬 수 있으면
와, 펜리는 나온 딜이 이 딜이었다고? 심각하네.
얘네 로머 어디 갔냐?
Interrupt. Watch your step.
이제 오고 있어.
아, 강화 너무 먹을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잠시만요. 새로 한 번 안 돼.
Watch your step.
먼저 들어가 봅니다.
바이요.
잘 가세요.
세게 놓으십시오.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들어가세요.
엄마가
<laughs>
복숭아 부지런히 먹어이?
깎는 거 연습해와.
응?
잘 가.
복숭아를 깎아 먹어?
네.
그냥 씹어 먹으면 안 돼?
근데요, 껍질 식감이 너무 싫어요.
그 털 같은 식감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서.
아, 털.
네, 오케이. 그건 그럴 수 있어.
인정.
요새 그것도 깎는 툴 많어. 그런 거 사한 게.
아니, 과일마다 살 순 없잖아.
아니야. 그냥 돌려깎기 하는 게 있어.
아직.
돌려깎기. <laughs>
Interrupt. Watch your step. Watch your step.
블러드 이제 왔네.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미 올라갔어요.
예?
아닌가?
올라갔다고요?
아니야. 지금 디버프 있길래 아직 안 온 거구나.
이제 와서 물어본 것 같아요. 란들님.
아리님 많이 아프겠지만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아니, 지금 디버프만 보고 있었어. 이미 있길래.
지금 못 가요. 차단해줘야 돼.
야, 임마. 빨리 가.
차단했어.
아, 폭발사격 박아놨는데 뒤에서 저거 브레스 쏘고 앉았어.
Watch your step.
강화 안 매기실 거죠?
Watch your step.
아, 선물 드림.
아니야, 강화 아니지?
선물 4강. 어, 터졌다.
<laughs> 저거 안 사라지네.
아, 몰랐어 생긴지.
아니 괜찮아. 어차피 이동하는 시간이라서 상관없어.
엄청 아플 것 같은 게 아니라 방금 아프지 않았어요?
3, 2, 1.
Interrupt. Watch your step.
벌써 올라가.
한 마리 있고. 네. 나 경량 재미없는데. 경량해야 된다, 이거는.
경량이 더 구릴 수 있어요. 생량해야 될 수 있어 진짜.
아니, 경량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거보다는. 걔는 그래도 광이라도 잘 나오지.
바로 올려주시고. 이거 원딜 둘이니까 안 붙여도 되나요?
근데 그 원딜 둘이 지금 사람 구실 못하는 사람들.
아,
Interrupt.
아, 둘은 아니고 하나는 사람이었다가 지금 내려갔고 한 명은 사람이 되는 중이고.
되는 중이래.
3, 2, 1.
앙쌤도 지금 첫날이라 그렇지 좀 더 파고 저거 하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변할 수가 없어. 요 스킬을 연구를 해야 돼 이제부터는. <laughs> 연구 단계야 이제.
천마도 지난주 흑마랑 마찬가지로 저 친구가 지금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죽여놔가지고 지금 저러는 거라.
뭐 직업이 그런 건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나 지금 쌤.
손가락의 문제가 아니거든.
나 지금 쎄. 개쎄, 개쎄.
야, 이거 뭐야? 아, 뭐라고?
이런 구간에서 진짜 진짜 바보가 되네.
세다고? 아, 그러네.
지금 쌤.
지금 입학이 중이시래요.
어 실수. 쏘리. <laughs>
잠깐만. 너 일어났구나.
아.
안 죽은 척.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나
지난주부터 자주 쓰신다. 궁극의 기술.
아니 아예 그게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요 구슬이 안 보였어 아예. <laughs>
점점 습관이 돼가시는 것 같은데, 자연석이.
예.
근데 나는 그건 좋아. 그 습관 매우 좋다 생각해.
3, 2, 1.
어디 나왔니? 있구나. 저렇게 멀리 나오는 건 진짜 좀 곤란해. 나오냐.
3, 2, 1.
됐어. 흔들림이 했구나.
안 뽑죠, 이제.
응.
가겠다.
하지마,
3, 2, 1.
하지마,
두 개 나왔고, 아휴.
하지마.
아, 토템인가?
안 돼!
아, 나 저 토템 내가, 아니, 토템 깐다고 알았으면 그냥 랜드 치러 갔는데.
<laughs> 밴들림.
근데 누가 두 개 해제했어, 그러면? 한 번에 두 개 해제되던데?
제가 하나 했어요.
3, 2, 1.
힐로 터트리는 건 내가 그걸 뭐 아나, 그게 힐로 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 힐로 터트릴 듯.
지금 제가 하나 해제한 거라 해제 쿨 남으셨을 텐데, 가운데 거 제가 해가지고. 이게, 그거 볼 여유도 사실 없긴 하겠다. 이게 내가 해제해서 된 건지, 쿨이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보기도 힘들겠다.
출구로.
와,
요런 구간은 참 답이 없다 진짜.
1등 했다고 좋아하시는 건가요?
아,
네. 아니, 압도적이잖아, 이거는.
님들 살고
<laughs>
싶으면 해골 치세요.
네.
네.
저는 해골을 안 친 적이 없어요.
아, 어차피 지금 나
네.
더 열심히 치세요.
2, 1.
해골만 세게 들어갈 거야 어차피 딜이.
네.
나 광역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아, 여기도 재밌는데. 그거 진짜 맛돌인데. 아깝다. 판다 역캐냥꾼 좀 심한데, 이거?
네. 왜요, 왜요?
아니, 계속 이거 되는 거.
아우 딜 좀 쭉 올라가는 거 재밌다 이거는.
죽쳐갈 때 시간이 하루 좀 오래 걸려요.
2, 1.
딴 애들보다. 귀여운 척 하느라.
아, 주차할 때요?
네.
또 귀여우니까 어쩔 수 없죠.
아, 왜 또 자는 거야, 이것들아.
아 광 치는 거 재밌다.
와,
아니 쭉쭉 한 방에 쭉쭉쭉 올라가 이게 딜이. 아 이게 개꿀잼이야 이거. 지금 이제 환희딜이 좀 올라가니까 이게 고혹하는 게 이게 재밌어. 모아 놓고 한 번에 퐁퐁퐁 올라가는 거 딜이.
보고 계셔서 그런 거예요?
음.
화학은 여전히 그냥 불비고?
여전히 불비인데 불비가 딜이 안 남아 이제.
음.
나 깡단일 치는 중.
어씨 잠시만 들어갔나? 딜이?
응? 터졌다. 왠지
어, 뭐가요?
터졌는데?
느리더라.
뭐가?
응?
어픽스가 터졌었어.
3, 2,
어, 그래요? 나왜 기록도
안
1.
못 만들어 것 같아.
들어왔는데?
아, 여기 왼쪽 벽에 붙어 온 사람들은 안 걸렸나 보다.
아 끝자락에 하나 걸렸나 보구나.
응.
어, 얘도 안 붙고 싶어.
개억울해. 단일만 치고 있었는데. 나 혼자 먹고.
<laughs>
3, 2,
야 큰 놈아 빨리 가. 저 중앙으로 들어가라고.
목픽스 하나.
와, 이번 거는 좀, 그래도 아직 괜찮아.
아리님 죽을 거예요? 살 거예요?
좋죠, 뭐. 오, 지금 죽은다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3, 2, 1.
아, 지금 죽는다는 줄.
<laughs>
뭐야, 나 왜 죽었어, 앞에?
사실 여기도 맞는 게 있어요.
뭘 숨겨둔 거지?
아, 아, 하긴 여기도 단수도 낮고 하늘빛이 탱커 아픈 인던이어가지고.
단수도 낮잖아요. 아, 그러면 나 송을 빼고 올걸.
아, 강제로 아파지겠다.
응. 그럼 테스트가 잘 되지 않나?
이게 양딜
아니다, 나는 겁나 아파. 선생님들 나 겁나 아파요.
3, 2,
<laughs>
그 원래 그런 거예요.
1.
루비랑 노쿠드 가야 돼.
이게
루비, 노쿠드, 넬루.
아니 계산기가 안 되니까 이게 내가 맞고 뒤지는 건가 아니까 감이 안 온다 진짜
그런.
네,
미치겠다.
와, 뭐야?
계산기가 이상해, 지금.
이거 17단 아니야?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
그러니까 이게 감이
생존기 안 올려서. <laughs>
이게
아, 그냥
와,
생존기가
고매 활기 하나 끼고 맞았는데.
이거 가오 안 썼으면 뒤졌겠다 이거.
무조건 뭐 올려야 된다.
흑마.
3, 2, 1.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틱틱틱이
도움을 드렸어.
힐도 드렸어.
뒤에 거 해제.
그 끝에 하나 있어요.
네.
했어요.
아 이거
<laughs>
아 내가 알아야 뭘 대처를 하지. 그냥 말이 없으니 사람이.
야이씨 이것도 게임이
이선 줬어.
옳게 된 게임이다.
오늘은 뭐 아직도 왜 안 되는 거야? 여기 뭐 옆에서 누가 자나?
2, 1.
어픽스 하나 있고요.
네, 하나에서 풀이어가지고.
네.
이거 이제부터 해제 안 되는 딜러 두 명씩 못 달고 다니겠는데?
3, 2, 1.
전산화만 금지네. <laughs> 들어가는 거.
<laughs> 뭔가 좀 그런데?
그럼 마일은 되는데 차단을 버려야 돼요.
아니, 처벌버리면 안 돼.
마일은 돼요 그러면.
선생님 암사세요?
<laughs>
3, 2, 1.
우와, 저거는 진짜 제대로 해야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와 진짜.
우리 이번 주 긁는 거 아닐까?
이 땅이면은 글렀죠.
3, 2, 1.
아니 그냥 아파. 아니 데미지 미친놈이야 이거 진짜.
뭐 쫄구원이야 그렇다 치는데 네임드 광역 터지는 걸 못 버틸 것 같은데 19단에서.
폭군이라서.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이게 지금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수정한 게 큰 거 늦게 벗겨지면 틱 한 개 더 들어오면 뒤질 것 같은데?
여기서 만화를 다 쓰실 정도면은 이거 3대면 원래 거저였잖아.
아니 저분 원래 쐐기 내내 놀다가 딜하면서 그래가지고.
야, 장난 아닌데?
네?
쿨기 어떻게 됨?
계속 있으시잖아요.
저 7초 다 했어.
난 계속 있다니까.
갈게요.
75에 다 75에 다 쓸게요 그냥.
양쌤 몇 초요? 네, 그럼 50불.
그러면은
그래도 30초짜리 한 개 쓰고.
3, 2, 1.
Shockwave.
여기 혹시 affix 나오면 저 콜 좀 해주실래요? 여기도 시야가 안 좋은 편이어서.
네.
가운데 두 개.
센터 쪽에 두 개.
Help spirit.
토템이래.
좀 뺍시다.
잠깐 들 것 하자. 잠깐만.
뺐어.
밀자.
Knocking back.
3,
오, 잠깐만.
넉백도 같이 오거든요.
1.
Help spirit.
어픽스 2개.
저 한 개.
센터에서 했어.
네, 됐고.
네임드 넘어 있는 거 됐고 잡았고.
끝. 텐들리 블러드 준비하시고. 한 번 정고.
와이씨, 근데 한 번 터질 때마다 생존기 다 빠지겠는데.
3만원 정도 쓴다고? 몰라. 여기서 무조건.
전 여기 소물.
2, 1.
일단 생석이랑 다 써볼게요.
Help spirit.
하나예요?
응.
이거 나오고
이거 빼야 될
끊어 끊어 끊어
들것
시간
끊어 끊어 끊어.
아, 들어가겠는데?
펫은 안 치고 있었는데.
보트가 있어가지고.
아 나온다. 씨.
위험하다. 블러드 올려주세요.
불어 올려 불어 올려. 위에 네임드 앞쪽에 있는 거 좀 해줘.
이거는 제가 설명 박으면 돼요.
됐어.
3, 2, 1.
센터에 하나 해제했고.
Help spirit.
아, 속을 더 올려야 되나? <laughs>
아니, 막 가까이 있는 구슬 하나가 거슬리는데.
Shockwave.
아, 이게 싱크가 안 돌아가니까 내가 스탯을 더 어디로.
밟아줄까? 밟으면 없어지나?
아니.
나왔어. 옆에서 하나 따라오고 있고 템플들.
그냥 저기 거슬리더니 계속 오네.
또 나왔다.
나 그냥
또 나왔다.
가운데 한 개.
다 잡은 거 같은데.
끝.
아 진짜 그 개가 직관이고 개놈 새끼고.
용이긴 해.
저번에 용이라고 했더니 뭐라고 하셨지? 무슨 개, 용이라고 했나 용이라고.
개용.
3, 2, 1.
아 저기 친구 아니야 진짜.
가운데 두 개. 해제한 거 같은데.
네, 해제했어요.
내가 했어.
저랑 둘이 한 것 같아요.
아,
시간 갱신했네 미친.
진짜요?
뭐야 딜. 흑마한테 이렇게 발린다고?
예.
달리다뇨.
아니 지난주에 이렇게 반대로 했는데.
반대로 했지. 지난주는 딱 이 정도 비율이.
내가 빨랐는데 그때는.
치료제를 찾기 전까지 이 아이를 정지장에 안치해 그리고는.
엇갈린 명함.